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역시나 많은 문의가 빗발치는 지금의 제네시스 G80을 있게 해준 현대의 제네시스 DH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2016년형 현대의 제네시스 DH G330 AWD 프리미엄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렌트카 용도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dark gray body에 파노라마 썬루프, 상시 4륜 구동 차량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된 차량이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좌석 통풍 열선 시트, 19인치 스퍼터링 휠과 HID 헤드램프, DIS 그리고 블루링크까지 추가 옵션이 752만원이 추가된 풍부한 옵션에 가성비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HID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스퍼터링 휠 모습입니다. 복원을 마친 상태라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을 마친 상태라 깨끗하고요. 휠 캡은 주문을 해놔서 오는 대로 바로 장착을 해놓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 마찬가지로 복원을 마친 상태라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앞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흠집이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는 렉시콘 사운드 로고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둘러보겠습니다. 오염되거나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인데요. 운전석 시트에는 약간의 터짐이 있어서 복원을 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둘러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는 오염이나 터짐, 스크래치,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7만 2406km, 17만 2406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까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있고요. 핸들 뒤쪽엔 paddle shift와 크래쉬 패드에는 차선 이탈 방지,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 버튼과 위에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와 가운데에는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가운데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CD와 DVD 플레이어도 있고요. 기어노브 아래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블루링크 버튼, 주차감지 센서, DIS가 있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이 차량의 옵션의 끝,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에도 양쪽 통풍 열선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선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6년형 현대의 제네시스 DH G330 AWD 프리미엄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와 옵션 그리고 컨디션까지 좋은 현대의 제네시스 DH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다크 그레이 바디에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뒷좌석 컴포트 팩, 추가 옵션 752만원이 추가된 옵션 부자 제네시스 DH 프리미엄의 가격은 1450만원, 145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